안녕하세요. 피지 대마왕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이 지나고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이 밝았습니다. 작년 한 해 동안 피지 대마왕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 여러분의 사랑을 보답하는 의미로 신년 특집 대왕피지 베스트를 준비했습니다. 저번 영상에 이어 두 번째 시간으로 하반기를 빛내준 대왕 피지들을 만나보겠습니다. 과연 하반기엔 어떤 대왕 피지가 일 위를 거머쥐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자, 시작합니다. 고!
와우. 오잉? 딴따단 딴따단. 에일리언. 해보겠습니다. 안녕, 친구야. 오, 얘는, 얘는, 오! 귀엽게 생긴 친구였네요. 우와, 이건 뭐 이렇게 생겼죠? 우와, 와, 진짜 심하다. 우와, 이건 진짜 심하다. 와, 진짜 길어. 제가 올 줄 알고 마중 올라오네요.
으, 진짜 쌀 같다, 이거는. 아, 소리를 안 낼 수가 없군. 뭐야, 이거.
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도 더 큰, 더 거대한 대왕피지 사냥은 계속됩니다. 대한민국 넘버원 피지 채널, 여러분과 늘 함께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